여기에 보고 있는 게 바로 하나의 모듈입니다. 이 모듈을 옆으로 위로 겹쳐서 하나의 건축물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죠. 정확히 크기에 맞게 구조물 블록으로 저장을 해줄 겁니다. 구조물 블록을 얻는 방법, 명령어가 있죠. 한번 쳐볼까요? 이겁니다. Structure block이죠. 자, 얻었고요. 자, 저는 이미 설치를 해놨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 자, offset은요, 한 칸씩 떨어져 있고 구조물 블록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이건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요. 크기는 딱 맞게 해주세요. 자, 하나도 여유 공간이 없습니다. 딱 맞게 들어갔습니다. X7YOGO, 이름은 M1. 되도록 영어가 좋습니다. 저장을 눌러서 저장을 해줬습니다. 여기에 있는 건 뭐냐? 지우는 용도로 저장을 해둔 겁니다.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죠. 지우는 용도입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 가로 세로 X와 Z는 똑같습니다. 모듈의 크기와. 근데 이제 높이는 충분히 높여가지고 이 위에 있는 구조물은 다 없앨 수 있도록 충분히 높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장은 에어, 공기로 했습니다. 저장. 자, 그러면 이걸 어디에다 둘 것인가? 자, 저는 여기에다가 한번 놓으려고요. 구조물 테두리가 있는데 구조물 블록은 어디 있죠? 네, 좀 멀리 있죠. 자, 이렇게 멀리 설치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했냐면요, offset 값을 바꾸면 됩니다. X축으로 8칸 떨어져 있고 Z축으로는 마이너스 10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서 이거 불러올 수 있도록 해둔 거죠. 자, 모드는 불러오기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M1, 자, 아까 만든 모듈 한 칸이죠. 자, 그걸 불러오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불러오기 버튼을 누르는 것보다 redstone 신호를 보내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redstone 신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눌러 볼게요. 네, 불러와졌죠. 이렇게 모듈 하나가 불러와졌습니다. 자, 그럼 2층 모듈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자, offset은 약간 바뀌었습니다. X축으로는 8칸 떨어진 게 맞지만 Z축으로는 한 칸 바뀌었어요. 구조물 블록 자체의 위치가 한 칸 바뀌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Y축의 높이도 5칸 높아졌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건 2층이니까요. 그죠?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M1이고 불러오기 대신에 redstone 신호를 보내봅시다.
네, 두 번째 모듈도 만들어졌고, 세 번째 모듈도 한번 잠깐 살펴볼까요? 네, X는 똑같고 Y 높이는 높아졌습니다. 3층이니까 10이 됐고요. Z좌표도 마이너스 8. 자, 한 칸 또 바뀌었죠. 자, 나머지는 똑같고요. 자, 버튼 눌러봅시다. 자, 3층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4층까지도 만들어 줄 수 있겠죠. 자, 한번 지금 만들어 볼 수도 있겠네요. 자, 구조물 블록을 설치하고 지금 오프셋이 어때요? 다시 지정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누르고요. 불러오기 바꾸고 M1입니다. 자, 됐고요. 위치는 다시 지정해 줘야 돼요. 여기서 불러오기 하면 다 없어져 버리겠죠? 자, offset은 X는 그대로 8이었고요. 자, Y는 높이가 15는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한번 확인 잠깐 해보죠. 자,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생긴 거예요. 자, 이쪽으로 이동해야 되겠죠. 자, offset 또 값을 바꿔서 이쪽으로 이동시켜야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7이면 될 것 같습니다. 확인 한번 해보죠. 예, 맞네요. 딱 맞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예, 역시 redstone 신호를 보내보겠습니다. 자, 클릭. 4층까지 생겼네요. 이렇게 모듈을 차례로 쌓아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없애봅시다. 자, 모두 지우기. 자, 저기에 있는 이거 공기 블록을 구조물 블록으로 저장해뒀죠. 뭐 물론 명령어로 없앨 수도 있겠지만 구조물 블록으로 지워보겠습니다. 자, 에어를 불러오는 거죠. 에어 불러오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서 시작하는 offset이 되어야 될 겁니다. 좋습니다. 지워볼게요. 자, 오른쪽 클릭. 자, 다 없어졌습니다. 이 안에 들어있던 건축물들이 다 에어 블록, 공기 블록으로 차버렸기 때문이죠. 네, 오늘은 이렇게 모듈 건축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정해진 위치에 하나씩 하나씩 불러오면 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